안녕하세요. 오늘은 수메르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수메르의 모든 것을 알려드릴게요. 기대하셔도 좋아요. 우리는 학창시절에 매일 방학을 꿈꾸며 학교를 다녔죠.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학교는 도대체 언제부터 있었던 거야? 학교요? 5000년도 훨씬 이전인 수메르 때부터 학교는 있었답니다. 물론 이 학교는 서양 최초의 학교이죠. 이뿐일까요? 최초의 촌지, 청소년 문제, 최초의 속담, 최초의 사랑노래, 최초의 동전, 최초의 수족관 등 수메르에서 최초로 시작된 것이 39가지나 된다고 하니 정말 놀랍죠. 오늘은 이런 엄청난 수메르 문명에 대해 환단고기 역주본의 내용을 바탕으로 모든 것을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대한민국을 외국인에게 설명하려면 지도를 켜고 대한민국이 어디 있는지부터 알려주죠. 수메르 문명에 대해서 알려면 먼저 수메르가 어디 있는지부터 알아야겠죠? 수메르 문명은 세계 4대 문명 중에 하나로 꼽히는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꽃피었던 유프라테스강과 티그리스강 사이에 초승달 모양의 땅에 그보다 먼저 존재하였던 문명이다. 쉽게 말해서 수메르 문명에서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뻗어나왔다. 그런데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그리스 로마 문명의 근원이 되었으므로 결국 수메르 문명 덕분에 오늘의 서양 문명이 존재하게 된 것이다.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 사이에 있었던 수메르 문명, 지금으로 말하면 이라크 땅에 있었던 문명입니다. 그런데 지금 서양 문명의 뿌리라고 불리는 그리스 로마 문명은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그 근원을 두고 있고, 메소포타미아 문명은 수메르에서 왔는데 수메르가 있었던 지역이 이슬람 국가인 이라크가 있는 지역이라. 이거 참 아이러니합니다. 하지만 지역은 접어두고 서양 학자들은 서양 문명의 뿌리인 수메르 문명에 대해 관심이 참 많은데요. 그들이 수메르에 대해 어떻게 표현했는지 한번 읽어볼게요. 서양 학자들은 이 수메르 문명에 대해 이구동성으로 아주 갑작스럽게 앞선 문명이 전혀 없이 독자적으로 발생한 것이라고 말한다. 프랑크포르트는 수메르 문명을 놀랍다고 표현하였고, 아미에는 비범하다고 규정하였으며, 페로트는 아주 갑자기 나타난 불꽃이라 하였다. 캠벨은 수메르의 좁은 진흙땅에서 정말로 갑자기 세계의 모든 고등 문명을 구성하는 단초들이 일시에 시작되었다고 하였다. 이렇게 수메르 문명은 어느 날 느닷없이 나타났기 때문에 수메르인들은 어디에서 왔고 그 문명은 어떻게 생겨났는가라는 것이 학자들이 수메르에 대해 갖는 가장 큰 의문이라 한다.
처음에 제가 수메르 문명에는 최초의 학교, 촌지, 세금 감면 등 서양 역사상 수메르에서 처음 시작된 것이 39가지나 된다고 이야기를 했죠. 물론 이것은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크레이머 교수가 역사는 수메르에서 시작되었다에서 이야기한 내용입니다. 저처럼 평범한 사람은 수메르에서 많은 것이 처음 시작되었구나, 신기하네 라고만 생각을 하는데 학자들의 생각은 좀 다르죠. 수메르 문명은 문명 초기의 발전 과정이 없이 이런 모든 문명의 완성된 요소가 수메르에서 갑자기 시작되었다고 연구 분석을 하였고요. 그렇기 때문에 수메르 문명에 대해 정말로 놀랍다, 비범하다, 이것은 아주 갑자기 나타난 불꽃과도 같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때문에 수메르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갖는 가장 큰 의문 중에 하나가 수메르 문명의 출처, 그러니까 수메르 문명은 그 지역에서 자생적으로 시작되었나? 아니면 수메르인들은 다른 어디에서 왔을까? 그것도 아니면 정말 외계인이 와서 건설한 문명이라는 것인가? 라는 의문들이라 하죠. 수메르 문명은 과연 어디에서 왔을까요? 수메르 문명이 어디에서 왔는지 이야기하기에 앞서 수메르인에 대해 먼저 이야기를 해볼게요. 수메르는 서양 문명의 뿌리이기 때문에 수메르 사람 하면 금발에 파란 눈을 가지고 있을 것이라 생각하기 쉽지만 수메르인들은 놀랍게도 뒤통수가 평평하고 검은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뒤통수가 평평하다는 말 이해 가시나요? 제 머리에 뒤통수를 좀 만져보면 평평한 것 같기도 한데요. 군대를 다녀온 어떤 분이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동양인은 뒤통수가 평평해서 헬멧을 고정하는 끈이 있지만 서양인들은 짱구머리이기 때문에 헬멧이 벗겨질 염려가 없어서 헬멧을 고정하는 끈이 없다. 이거 정말인가요? 저는 군대를 안 다녀와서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수메르인은 검은 머리에 평평한 뒤통수로 아시아인의 모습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의 이라크 지역, 그러니까 수메르 유적이 발견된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 사이에 원래부터 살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들은 이주인이며 선조들은 안샤를 넘어왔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환단고기 역주본에서는 김상일 교수님의 책을 인용하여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김상일은 최남선의 불란문화론을 바탕으로 고대의 수메르인과 한민족은 불란문화라고 하는 공통문화권 속에 살다가 갈라졌다고 주장한다. 불란문화권이란 중앙아시아에서 몽골에 이르기까지 산악 이름 중 상당수가 공통적으로 박자를 쓰는 것에 연유한 것으로 최남선은 동북아의 문화를 불란문화라 불렀다.
불한 문화는 인류의 가장 오래된 문화일 뿐만 아니라 그 발달 계통으로 볼 때 가장 넓은 지역에 분포되어 있던 문화이다. 이 불한 문화권이 곧 환국이다. 즉 수메르 문명은 구한족 중 환국의 천산을 넘어 남쪽으로 간 종족이 일으킨 문명인 것이다. 에덴 동산 아시나요? 온화한 기후에 먹을 것이 풍부하고 사자와 양이 함께 뛰노는 낙원 에덴 동산. 에덴 동산은 사실 수메르의 딜문에서 유래했는데요. 수메르 사람들은 그들의 이상향인 이 딜문이 동쪽에 있었다고 믿었습니다. 그들이 살았던 곳을 떠올렸던 것인데요. 수메르 연구의 대가 크라이머 교수도 수메르인들은 동방에서 왔다고 분명히 이야기를 했고요. 그러면 수메르인들이 동방에서 왔다는 미스테리는 어디에서 풀 수 있는 것일까요? 그 미스테리는 수메르 이전에 존재했던 천산 동쪽에 있었던 인류 최초의 국가 환국을 알면 자연히 풀리는 문제입니다. 우리 현 인류에게는 모든 민족의 뿌리인 최초의 국가가 존재했으며 이 국가를 환국으로 불렀는데요. 이 최초의 나라인 환국은 지금의 국가와 형태가 같다고 볼 수는 없고 정신 사상적으로 영향이 미치는 범위를 환국으로 보았다라고 하는 게 정확할 것 같습니다. 환국은 지금 중앙아시아에서 시베리아, 만주에 이르는 방대한 영역에 존재했다고 하고요. 그 크기가 남북으로 5만 여리, 동서로 2만 여리에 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환국은 12개의 국가, 그러니까 12개의 분국으로 이루어져 있었는데요. 이 12분국 가운데 서남쪽에는 우르국과 수밀이국이 있었고요. 이 우르국과 수밀이국 사람들이 이란 산맥을 넘어 남쪽으로 내려가 건설한 문명이 바로 수메르 문명입니다. 환국의 우르국과 수밀이국, 그리고 다른 환국 사람들이 남하한 이유를 환단고기 역주본의 주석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고향인 갈대아 우르에 나오는 우르는 환국의 우루가 변해서 생긴 것이고 수메르라는 말은 수밀이국이 변한 것이다. 전 영남대 교수 정영규는 수메르와 환인의 12국 중에 수밀이는 같은 어원의 말이다라고 하였다. 그리고 송호수는 수메르와 우르의 어원을 송화강 아사달과 연관지어 이렇게 언급한다. 송화강 아사달은 고조선 제1왕조 시대의 수도이다. 그러나 송화강 아사달은 단군조선 이전부터 동방문화의 원초족 발상지로 환웅의 배달 건국 이래 한결의 젖줄이었다. 송화강을 이두식으로 표기하면 송말리, 소마리, 소머리, 우두가 된다. 이것을 다시 한문식으로 표기할 때 우수 또는 우두의 두 가지 유형이 된다. 그런데 수메르 지역의 도시국가 중 우르는 수메르어로 소를 뜻한다. 말하자면 스므러란 소머리이고 우르국이란 소나라란 말이다.
수메르어로 우르가 소를 뜻한다는 것을 온라인 영어사전 바빌론에서도 확인된다. 고대 유럽에 많던 매우 크고 힘이 세고 사나운 소과의 짐승이라고 우르를 정의하고 있다. 수메르인은 왜 최초의 낙원이었던 환국에서 이란의 산악지대를 넘어 남하하였을까요? 약 6,000년 전 중앙아시아 일대에 큰 기후변동이 일어났다. 삼림에 가까운 초원이었고 호수와 강이 넘쳐났던 그곳에 건조화가 시작되면서 물은 줄어들고 식물은 사라지고 기근과 가뭄이 닥쳤다. 그 결과 이 지역으로부터 동물과 인간이 모두 대거 탈출하게 되었다. 미국의 기후학자 제임스 드메오가 밝힌 이 내용에 따르면 환국 말기의 중앙아시아에는 생태 환경에 큰 변화가 생겼다. 이것은 환국 말기에 서남아시아, 동북아시아 등지로 한족이 이동한 사실을 강하게 뒷받침한다.